가장 큰 도. 세상에서 가장 큰 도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두 가지를 꼽겠습니다. 하나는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스스로 행복을 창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. 가장 큰 도. 세상에서 가장 큰 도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두 가지를 꼽겠습니다. 하나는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스스로 행복을 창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. 오늘은 가장 큰 도를 읽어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는 찰나 속의 영혼을 만나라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